아, 어... 뭐? 이 점 일 퍼센트? 나도 이용할 수 있는 건가?
네, 고객님. 햇살저축은행 상담원 이다정 대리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정말 이 점 일 퍼센트 대출이 가능한가요?
네, 고객님. 정부 지원 특별 상품이어서 간단한 조건만 맞으시면 가능하십니다. 혹시 기존 대출이 있으신가요?
디딤돌은행에 이천만 원 대출이 있습니다.
네, 그럼 먼저 고객님 신용등급 조회를 위해 지금 보내드린 메시지의 링크를 눌러 앱을 설치해 주세요. 기존 대출건을 상환하셔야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디딤돌 은행에 전화하셔서 상환 절차부터 진행하시고 연락 주십시오.
디딤돌은행 이진수 과장입니다. 고객님, 안 그래도 금융감독원에서 통보가 와서 연락드리려고 했습니다. 저희 측 대출이 있으심에도 사전 협의 없이 햇살저축은행과 대출을 진행하시는 것은 명백한 대출계약 위반입니다. 내일 오전 열 시에 저희 채권팀이 고객님 댁으로 대출금 회수차 방문드리겠습니다. 현금을 준비해서 확인 후 전산상 고객님께 문제 발생하지 않도록 처리해드리겠습니다.
현금을 준비해야 하나요? 계좌이체는 안 되고요?
계좌이체를 하시면 전산에 기록이 남아서 이후 고객님 다른 대출 상품 이용이 어려울 수 있는데 괜찮으실까요?
아닙니다. 내일까지 현금으로 준비하겠습니다.
보이스피싱, 당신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. 대구지방경찰청.